안녕하세요. 소형 평수의 토지를 문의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지지옥션을 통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포천시 영중면 영평리 330-7번지 외 한 필지입니다. 토지는 생산관리지역, 면적은 100평입니다. 평상은 부정형의 토지이나 농사를 짓기에 불편한 점은 없답니다. 주변은 한적하고 단독주택과 농경지가 혼재해 있습니다. 물론 농지이기에 도로 등과 상관없이 농막 설치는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 부분과 농취증 발급 부분에 대하여는 지자체 담당자에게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신북 IC에서는 차량으로 21분 거리이고 전철과 도로 개통으로 교통편이 좋아지는 연천에서도 접근성이 수월하니 주말 농장용 토지로는 가격이나 평수로 보아 적당해 보입니다. 해당 물건의 최초 감정 가격은 1,980만원이었으나 현재는 1회 유찰되어 1,386만원이고 4월 28일 한 번 더 유찰하면 970만 2천원입니다. 저는 3차 경매까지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매각기일을 잘 확인해 주십시오. 본건과 같은 물건은 매매로도 잘 나오지 않고 비록 경매이지만 토지이기 때문에 명도 걱정도 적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주말 농장 토지로 많은 관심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해당 토지의 진입로는 인근 주민과 해결해야 할 부분이 있고 농취증 발급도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므로 자세한 내용은 경매 컨설팅을 통해 진행이 가능하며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공하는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